택배와썰 2화 유부남 구한 눈치갑 택배기사 썰. 때는 작년 이맘때쯤이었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일하고 있는 중에 짐 중에 제법 묵직해 보이는 상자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세히 확인해봤더니 최신형 게임기 같아 보이더군요. 그때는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 어느새 최신형 게임기의 배달지 근처에 와있더라고요.
전방 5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시간을 확인해보니 배송 예정 시간보다 몇 시간이 지난 후였고, 저도 칼퇴 후 최소 6시간씩 게임을 하는 프로게이머로서 최대한 빨리 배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배달지로 찾아가 벨을 눌렀죠. 띵동! 여성분이 나오셨는데 택배를 쓱 보시더니 갑자기 자기야! 너 무슨 게임기 샀어? 하고 소리치시더라고요. 바로 여성분 뒤에서 남편으로 보이는 남성분이 나오셨는데 그분이 저를 바라보는 눈빛을 잊지를 못하겠어요. 저를 바라보는 그 애처로운 치와와 눈빛. 아마도 예정 시간보다 늦어진 탓에 예기치 않은 상황이 일어난 것 같았어요. 아! 제가 주소를 잘못 읽었네요. 죄송합니다! 그때 보인 남성분의 표정 변화란 정말 극적이었죠. 네, 맞아요. 저와 그 남성분은 그 순간만큼은 영혼마저 나눌 수 있는 소울 프렌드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건물을 나오며 저는 해당 번호로 문자를 넣고 택배를 경비실에 맡겨두었습니다. 그분은 제게 거듭 감사하다는 장문의 답장을 보내셨고 무사히 잘 받으신 것 같았습니다. 그 사건을 겪은 후로부터는 그 주소로 배달을 갈 때는 꼭 제품명을 확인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